근데 사실 지금의 이러한 양상을 처음 보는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에 힘을 실어준 게 어떻게 보면 극우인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자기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지하는 콘크리트 세력이 있으니 저렇게 염치 없어도 싹 하는 건데, 자, 국민의힘의 저런 극우화가 언제부터 투입됐다라고 보세요?
애초부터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부터 이른바 전광훈 이후에 이른바 아스팔트 강경 우파들이 탄핵 사기다.
네.
그러니까 사기 탄핵 주장하면서 그때도 부정선거 이야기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제 5.18 폄훼를 많이 했었죠. 그런 분들이 계속 바깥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사실은 그때 이제 우리 자유한국당 때 황교안 대표가 들어올 때 조금 스물스물 들어왔었어요. 그러다가 황교안 대표가 떨어져 나가고 오히려 황교안 대표는 이제 부정선거 신봉자가 돼서 당에서 오히려 소수파로 가면서 우리 당이 이제 정상적인 보수의 길로 갔죠.
네네. 그래서 조금 자정이 됐다가.
그렇죠. 그래서 이제 김종인 비대위원장 왔다가 5.18 무릎 사과하고 그다음에 박근혜 이명박 구속에 대해서 당의 공식 입장으로 사과하고 그 과거사의 흑역사를 정리하면서 잘못을 인정하면서 2021년에 오세훈 서울시장, 박형준 부산시장이 압도적인 승리를 합니다. 그 국민의 지지를 바탕으로 해서 윤석열이 이재명을 이기는 거예요.
그렇죠. 예, 거기까지 왔죠.
네, 거기까지 왔잖아요. 그러니까 그 승리를 만들어낸 건 전광훈이라는 아스팔트 깡패 우파들을 뛰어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네, 거기까지 왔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나서 윤석열이 이겼어요. 근데 윤석열이 또 그 유튜브에 빠져가지고 김근식이 뭐라고 하면 그냥 화나내고 대통령실에서 누가 옳은 소리 하면 쫓아내고 이준석이 깔딱깔딱하면 너 나가라고 그러고 경고하고 경노하고 술만 먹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극우화가 되는 걸 토양을 만들어준 거예요.
<laughs> 네, 네. 경로하고. 경로하고. 그렇죠.
그러면 거기에 윤핵관이니 친윤이니 찐윤이 이런 사람들이 진짜 당을 위하고 보수정당을 위하면 바지가랭이를 잡아서 이래서는 안 됩니다.
네.
대통령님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잘리는 한이 있더라도 말을 해야죠. 한 명도 그런 사람이 없었어요.
맞아요.
한 명도 그런 사람이 없었어.
맞아요. 예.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한동훈이 법무장관 하다가 황태자 비난을 들어가면서 비대위원장 와가지고 와서 보니 선거에서 이기려니까 이게 도저히 안 되겠거든. 그래서 윤석열한테 이건 아닙니다 쓴소리하고 김건희 리스크를 떼어내려고 했더니 죽일 놈 돼가지고 배신자 소리 듣는 거 아닙니까?
네. 맞아요. 네네.
이 지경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계엄이라는 황당한 짓을 했죠. 파면당했죠. 대선 폭망했잖아요. 그 사이에 이제 짠물들만 남아가지고 더 이상 이 당에 희망이 없다 그러니까 다시 스물스물 전한길 전광훈 애들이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그 과정을 꼭 해보시는군요. 예.
들어와서 지금 당의 주인 노릇을 하려고 그래요. 거기에 당의 주인 노릇을 할 수 있도록 이 양탄자 깔아준 게 윤상현 의원이잖아요.
윤상현이고.
네. 그러니까 이건 이건 단호히 이건 책임을 지게 해야죠. 이 당이 어떤 당인데.
그러니까요. 그럼
진짜 이상한 게 예전에 김재원 최고위원 한번 잘린 적 있잖아요.
맞습니다.
왜 한 번 징계당했잖아요.
징계당했잖아요.
왜 한 번 전광훈 그 집회 한 번 갔다고.
조정강원 앞에.
근데 지금은 아예 가야지만 최고위원이 돼.
그럼 그런 당이에요, 이 당이.
<laughs> 그렇지.
오히려 전광훈 전한길한테 면접을 다 봐야 되네. 이게 무슨 정당이에요, 이게.
면접 봐야 돼 진짜. 왜 면접 안 보셨어요? <laughs>
내가 그 사람들을 면접 봐서 출당을 시킬 거예요.
<laughs> 삐!
<laughs>
삐 소리 나왔습니다.
아니 그럼 진짜 만약에 최고위원 되시면 그분들과의 단절 어떤 식으로 하실 거예요?
삐!
그 절차.
저는 이번에 그런 공정하고 투명한 절차의 사례가 그 후보 강제 교체에 대한 당무감사 사례가 있잖아요.
네, 네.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지시를 했고 거기에 따라서 당무감사회가 작동을 해서 이양수, 권영세 두 분을 당원권 정지 3년으로 징계 요청했잖아요. 저는 이게 아주 공정하고 투명한 절차입니다. 당에서도 뭐라고 지금 이의를 제기 못해요. 뭐 당연히 이제 당사자도 소명하고 윤리위에서 하겠죠.
네네.
저는 그런 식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을사오적이든 책임 있는 그런 소수의 핵심 인사들은 우리 당 지도부에서 당대표와 우리 최고위원들이 합의해서 당무감사회에 맡깁시다.
음.
그 당무감사에서 공정하게 하는 거예요.
음. 네.
윤리위에 징계 요청하면 됩니다.
음.
그래서 국회의원 못하게 하는 게 아니야. 국회의원 계속해.
음.
차는 다 나와.
네.
걱정하지 마세요.
네.
그러나 이 짠물들은 우리가 솎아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뭔가 어마어마한 인적 청산이 아니다.
아, 절대 아니죠.
예, 공포 마케팅이다. 예, 네, 같이 가야 된다.
같이 가야 됩니다. 그 45분 저랑 같이 가야 됩니다.
네, 네.
네.
저는 이런 건 굉장히 좀 나이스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안을 사람 안아주고.
그렇죠. 근데 그게 이제 조경태 후보 같은 경우는 좀 강경하지 않습니까?
예.
45명에 대해서. 근데 약간 생각이 좀 다르시네.
예.
그 문제에 대해서는 조경태 의원하고 좀 토론을 해보셨어요?
조경태 의원이 이제 당대표가 되면 이제 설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지금 동태조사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결과가 나왔어요. 저희가 1시간 반 정도 돌리는데, 네, 감독님 혹시 준비되어 있으면 띄워주세요. 저는 사실 4번이 몇 프로가 나왔을지.
아이씨, 4번 1%밖에 안 나와.
<laughs>
아까 2%였어요.
<laughs>
2%. 내가 4번 할 때 2%였어.
아,
근데 이거야. 실물을 보니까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1%로 낮아졌어, 지금.
실물.
실물 보기 전에는 2%였거든.
이거 창피한데.
어떡해, 어떡해. 미치겠다.
아,
그래도 2,400명 중에서 1%면은 240분은, 어우,
아니죠. 24명이지.
아니지. 2,400명 중에 1%니까 240명.
아니지, 24명.
24명, 24명.
24명이에요?
예,
아,
아, 그래요?
1%. 10%가 240명이지.
24명도, 아니, 24명도 많다.
<laughs> 그래요. 하여튼 여러분들, 24명이구나. 그죠? 네, 하여튼 그렇다. 네, 지금 1위는요. 개혁 의지가 강하다. 요게 지금 네, 여러분 많은 분들 선택해 주셨어요. 59%. 그리고 전투력이 좋다. 요게 지금 32%로 2등. 그리고 <laughs> 포용과 협치가 가능하다. 사실 저는 3번에 대해서는 약간 갸우뚱이었는데 오늘 말씀 들으면서 이분이 사실 굉장히 전략적으로 협치하시는 분이구나를 좀 느꼈어요.
네. 그럼요. 정치는 정무적으로 성공할 수 있게 하는 게 정치지 막 무조건 떠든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음. 그러니깐요. 그래서 굉장히 두루두루 많은 강점을 갖고 계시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뭐든지 네. 그럼요, 그럼요.
와, 2,400 분이 지금 개혁 의지가 강하다라는 걸 주셨어요. 좋습니다. 근데 이 개혁 의지가 그냥 뭔가 막무가내 밀어붙이는 개혁 의지라기보다는 손잡고, 그쵸?
아유, 그럼요.
함께 쇄신할 거 하고 반성할 거 하면서 같이 가는 개혁 의지이기 때문에 더 좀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우, 좋아요. 자, 그러면 그 부정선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할게요. 이제 부정선거 얘기 진짜 솔직히 하고 싶진 않은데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저는 그 명언이 딱 생각이 나요. 예전에 아니 내가 괜찮다는데 왜 그래?
<laughs>
<laughs> 저는 그렇죠.
내가 진 사람이야, 내가.
그럼요.
그때
내가 피해자야, 만약 부정선거
그럼요.
맞아요.
네, 그렇죠.
있으면.
그때 굉장히 간만의 차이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간발의 차이로 치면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 음모론을 들으면 혹할 수도 있어요.
네네. 그렇죠.
그런데 정치를 하는 사람이 연장 탓을 하면 안 되고 농부가 밭 탓을 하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음. 네네.
자기가 졌는데 자기가 잘못해서 졌고 아니면 우리 당이 잘못해서 졌다고 반성을 해야지, 이게 표를 도둑질 당했다고 반성하면, 주장하면요, 반성을 안 해도 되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사실 부정선거론의 가장 큰 폐해는, 윤석열의 가장 큰 부정선거론의 그 독은 뭐냐면, 그래서 잘못을 고치지 않는 거야.
음.
야, 나는 잘했는데 부정선거 때문에 총선을 진 거야. 근데 내가 뭘 고쳐 임마. 그냥 고!
음. 음.
그러니까 부정선거론의 가장 큰 이 극우들의 폐해는 자기들한테 잘못했으니까 너 그렇게 하면 안 되라는 말을 귀등으로도 안 들으려는 거예요.
네.
이건 저 중국 공산당이 한 짓이고, 이건 저 민주당 놈들이 음모로해서 만들어서 좌표를 찍어서 한 것이고, 이것들 사전투표에 다 5명에 1명씩 다 사전에 투표용지를 넣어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이것만 때려잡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네. 음. 네네. 음. 음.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다. 음.
사전투표율에 뭐 수도권의 일부 지역은 비슷한 비율로 나오고 뭐 이렇게 하는데, 제 친남동생이 연대 공대 교수입니다.
네.
통계학 전문가고 다 했는데 물어봤어요. 이러이러한 부정선거 이야기 나오면 어떻게 생각해요? 모든 통계는 환경을 조작할 수 있기 때문에 통계 수치가 나오면 그럴듯하게 말하면 다 그럴듯하게 할 수 있대.
어. 어.
왜냐하면 여러 가지 컨디션을 조작해야 되잖아요. 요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해놓고 나서 해보는 거니까.
네네. 네.
그러나 부정선거에서 말하는 사전투표의 그런 일정한 비율은요, 정확히 그 당시에 일정한 민심을 정확히 반영하는 거예요. 그만큼의 민심이 서울에 있었던 거예요.
음.
사전투표에 줄 섰던 민심이 그만큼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있었던 거예요.
음.
그걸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네. 네.
그런데 야, 똑같은 비율로 줬으니까 이건 이 새끼들이 뭔가 한 거야.
음.
이건 미친놈들이죠. 정말 저는 말이 안 나옵니다.
뭐 그 사이비 종교랑
음.
예.
비슷한 게 부정선거로는 한 번 빠지면 약이 없어요.
그럼 뭐 그 약이 없어요.
어,
약이 없어. 그래.
배운 사람들도 푹 빠지면은
어.
약이 없어요.
약이 없어요.
예예예.
맞아요. 황교안 대표 같은 경우.
맞아요.
예.
그러니까 황교안 대표도 똑같은 케이스거든요.
그러죠.
사실은 그때 총선에서 진 건 자기가 잘못한 거거든요.
그럼 그렇죠.
그때 공천 제대로 못하고, 예를 들어서 그때 그
음.
예.
민경욱과 그 누구죠?
예, 예.
그 선거구도 몇 번씩 서로 공관위하고 뭐 교체하고 교체하고 했던 또
그렇죠. 맞아요. 예.
음.
공관위원장 잘못 선정하고 뭐 별의별 그 사실 대표로서 잘못한 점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 부정선거로 딱 하니까 자기 잘못은 하나도 없는 거야.
그럼요, 그럼요.
음.
엄청나게 많은 과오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부정선거의 진짜 이 마약이에요, 마약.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깐요. 벗어나질 못하더라고요.
음모론은 인류 역사 이래로 음모론은 다 음모론에 빠져들게 하는 그 신도들이 있어요.
음.
미국의 9.11 테러도 지금도 음모론 빠져있는 사람 많잖아요.
네.
프리메이슨 짓이라고 하잖아요.
네.
믿는 사람 많아요.
음.
좋은 대학 나온 사람도 믿는 사람이 있어요. 그만큼 음모론은 굉장히 유혹적인 겁니다.
음.
굉장히 달콤한 거예요.
네네.
그러나 그 덫에 빠지면 안 된다.
안 된다.
예.
예. 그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데 나는 알고 있는 정보야.
아, 그거 맞아. 야, 니들은 모르지.
예.
나는 알아. 그래서 이건 막 정확한 거야.
그러니까.
니 모르지.
그러니까요. 음.
부정선거야.
네.
이렇게 설명하려는 약간 우월의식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팩트가 하나 나와.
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정교한 반반 논리가 나와. 그럼 또 다른 논리로
음.
또 다른 음모가 또 나와.
바뀌어.
예, 또 나와.
음.
또 확 바뀌어요. 또 그래서 다른 음모로 그걸 덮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부정선거.
그러니깐요.
봐봐. 그게 아니야. 그러면서 또 이게 사이비 종교의 대표적인 거죠.
응. 그래.
왜 그 휴거 있잖아요.
맞아.
음.
휴거 날 바뀌니까 아 이거 원래 계시가 있었어.
<laughs>
다른 날이었어.
다른 유건날. <laughs>
그리고 또 연장하고 또 연장하고.
그러니깐요.
예.
아 근데 그런 부정선거론자들이 어쩜 이렇게 국민의힘에 들어왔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근데 그분들이 소수예요.
많지 않다. 네.
소수고 제가 전한길류의 극우 깡패들이 목소리가 크긴 하지만 이게 과잉 대표되는 거고요.
음.
과대포장돼 있는 거지. 저는 이번에 모르겠어요. 전당대회 결과를 보면 그분들이 실제보다는 훨씬 더 목소리가 과장돼 있어요.
네. 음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우리 당에서도 그 부정선거 같은 황당한 그 음모론을 믿는 사람은 극히 소수인데 거기에 휘둘리는 거예요.
음.
예, 거기에 휘둘리는 거고, 목소리 크고 또 그 사람들이 또 이 액션이 강해요.
휘둘리는 거다. 예. 목소리가 크니까. 예. 네.
막 문자로 욕하고 당사 찾아오고 우리 당협 사무실 찾아와서 막 소리 지르고 힘들게 해요.
음.
어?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좀 무서워서 피하기도 하고 그 눈치를 보는 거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된 건데 저는 그래서 이번에 새로운 당 지도부가 구성이 되면 잘못에 대한 진정한 사과와 그에 기초한 책임져야 될 최소한의 핵심 인사들에 대한 정치적 책임을 묻는 공정한 절차를 통해서 극우 세력들을 우리 당에서 몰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음. 네. 음. 네. 그러면 최고위원이 만약에 되시면 그 일부터 가장 먼저 하시겠어요?
예.
그래요. 그러니까 사실 많은 분들이 이번에 지도부에게 어떤 걸 바라는지를 저희가 이제 좀 여쭤봤었을 때 크게 네 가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첫 번째는 계엄과 탄핵에 대한 사과.
네.
이건 사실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확실한 절연을 얘기하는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당내 쿠데타라고 얘기하는 후보 교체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 이거 좀 정확하게 했으면 좋겠다.
네.
그다음 세 번째는 이중 당적자라고 하는 분들, 신천지든 자통당이건 통일교든 정말 국민의힘에 유입된 사람들이 어느 정도인지를 좀 확인하고 싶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셨고요.
네. 예.
또 네 번째는 그 얘기도 많이 하셨어요. 예전에 주말에 있었던 수상한 여론조사 혹시 얘기 아세요?
예.
네, 그거에 대한 진실규명도 좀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들 많이 나오셨어요.
예. 네, 네, 네.
예, 예. 그래서 만약에 지도부가 가신다면 그런 일들을 좀 해주십사 부탁도 드리고 싶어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거기서 말한 진정한 사과, 그건 뭐 계엄 탄핵, 대선 패배에 대한 또 후보 교체에 대한 사과는 지도부가 정말 진정성 있게 해야 됩니다.
예, 예. 네.
그거 하는 건 당연하고, 그다음에 그 후보 교체에 대해서 일단 당무감사에서 한번 일단 거쳐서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더 뭐 진전시킬 것은 할 게 있으면 하고요.
네.
이중당적자 색출은 저게 쉽지가 않아요. 당원 명부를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쉽진 않다. 아, 그렇죠.
그러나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김계리도 사실은 들어오는 과정이 있다가 당시 김용태 비대위원장 있던 시절에 김용태 위원장이 그걸 중단시켜놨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지금 이제 전한길은 좀 이게 더 신식이라 그런지 온라인으로 그냥 들어와 버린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실명이 따로 있어서.
예, 또 이름이 또 가명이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이 부분도 사실은 지금 송언석 비대위원장조차도 전한길에 대해서 이거 조사를 해보라고 해놓은 거예요. 그만큼 우리 당 지도부도 알아요. 이게 찜찜한 걸.
이상한 걸 안다.
그래서 저는 몇몇 그 상징적인 인사들에 대해서 당적 박탈을 하거나 출당 권유를 해서 이렇게 뭐라 하면 알아서 빠져나갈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뭐 시내 현수막 걸려있잖아요. 자통당 현수막 걸려있잖아요. 가짜 보수 국힘 빠져나와서 우리 자통당으로 오라 그러잖아요. 갔으면 좋겠어요, 제발.
<laughs> 제발 좀 가라.
저 현수막 참 잘 썼더라고.
<laughs>
<laughs>
갖고 계신 그 부채는 판소리 한 가락 하시려고 지금 준비하신 거죠?
예. 아닙니다. 걸어오다가 더워서 갖고 왔는데 이게 선양악은이라고 이제 퇴계 선생 친필인데 제가 몇 년 전에 이제 그 안동에 퇴계 서원에 가서 하나 받은 거예요.
<laughs> 네.
<laughs>
그러시구나.
아니, 그러니까 선비라고 하셨는데 진짜 부채를 갖고 오셨어요. 부채를 갖고 오셨어요. <laughs> 네.
하나 이제 조금 더 사과 부분에서 사실 국민들은 좀 지겹거든요. 사과 한두 번 한 게 아니니까. 송호수 비대위원장도 사과하고 또 그 이전에 김용태 비대위원장도 사과하고 사과는 계속했어요. 근데 또 사과를 한대. 그러면 그 사과가 지금까지의 사과와는 좀 달라야 되지 않을까.
맞습니다.
형식 속에서도 다르고 또 사과 속에는 이런 일들이 근절되도록 다시는 되풀이하지 않도록 하는 제도적이거나
네. 맞습니다.
네.
혹은 그게 약속돼야 된다.
네, 네.
그게 사실은 이 사과를 더 이상 안 하게 만드는, 사과 100번 해봤자 또 사람들이 아, 이거 뭐 또 사과니?
맞습니다.
이렇게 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사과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사과를 했다고는 하는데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했다는 사과는 그냥 당원에게 보내는 문자로 찍 하나 보낸 거예요. 소란 피워서 미안하다. 그다음에 송언석 비대위원장도 사과는 제가 볼 때 그냥 찍 한 거라고 생각이 들고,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좀 사과를 했고 그래서 윤석열에 대해 탈당 요구를 했었죠.
네.
그렇게 행동에 따랐던 사과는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유일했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우리 당에 새롭게 사과를 할 거면 말씀하신 그런 당 지도부가 공개적이고 공식적인 기자회견을 열어서 다 지도부가 서서 고개 숙이고 진정성 있는 사과를 하고, 그 사과는 그냥 계엄을 해서 죄송합니다.
네.
탄핵을 뭐 반대해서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고 그래서 이제는 윤석열과 완전히 끊겠습니다라고 해야 됩니다. 그 말을 놔야 돼요.
어.
그 말을 한 번도 안 넣었던 거야. 이제는 윤석열의 그림자에서 벗어나겠습니다.
음.
윤석열의 과거, 윤석열의 흑역사에서 벗어나고 친윤의 흑역사에서 벗어나겠습니다.
음.
그 이야기는 뭡니까? 윤석열의 그늘에서 벗어나면 윤 어게인은 그건 아무것도 아니죠.
그렇죠.
윤석열 본질을 쳤는데 뭐 그 아바타가 들어와서 뭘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본질을 치면 아바타는 쫓겨나게 돼 있는 겁니다.
음.
그거에 대한 명확한 이 분리 단절, 절연을 선언하는 게 사과에 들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네. 음. 생각해 보니까 당의 지도부가 일렬로 쫙 서 가지고 고개를 딱 숙이면서 정확한 메시지를 내고 했던 사과를 우리는 본 적은 없네요.
그래. 본 적이 없어요. 네.
본 적이 없네요.
한 적이 없습니다.
예예. 그러니까 그 모습.
그냥 찍찍 지나가면서 물어보니까
그러니깐요. 그러니까 뭔가 하나 쓱 <laughs> 근데 만약에 그냥 갑자기 뜩 드는 생각인데 사과의 의미로 큰절을 하자.
아니 그런 건 너무 절한다고 국민들이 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김문수 후보 대선 후보 돼가지고 유세 갈 때마다 큰절했어요. 나도 송파에서 큰절해서 깜짝 놀랐어.
하셨
김진 <clears throat> 선배가, 김진 위원이 이렇게 사과해야 되면서 107명이 여의도 광장에 전부 서서 떼약볕에서 크게 반절해야 된다.
예, 예.
다 함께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제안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김진 선배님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에요.
음. 아. <laughs>
근데 그렇게 하면 정치 안 됩니다.
<laughs>
근데 이제는 좀 큰절은 우리 보고 싶지 않아요.
아이 그럼요.
아, 이제 보고 싶지 않아요.
보고 싶지 않아요.
아, 진짜. <laughs> 하여튼 근데 그 모습은 괜찮네요. 그러니까 지도부가 쫙 서 가지고 딱 인사하고.
아 그럼 그 사과의 그 컨텐츠가 그게 중요하지.
예, 그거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사과한 다음에 행보가 중요한 거죠.
그때 저 옥새 들고 나르샤 때도 대구 저 출마자들이 무릎
네.
그리고 무릎 큰절했어요.
큰절했어요. <laughs> 김문수도 하고 그때 같이.
큰절 한두 번 했나.
아, 큰절의 중심엔 그분이 계시네요.
음.
예.